고인돌, 적석총 등 유라시아 전파망으로 본 고대 거석문화의 기원과 변용. 거석문화 megalithic culture는 단순히 거대한 돌을 사용한 고대의 건축 행위를 넘어 당대의 권력구조, 내세관, 그리고 천문학적 지식이 집약된 가장 강력한 기념비적 건축 monumental architecture의 한 형태입니다. 본 연구는 한반도의 고인돌에 국한되지 않고 근동의 돌신전 stone temple, 유라시아 스텝의 봉토분 kurgan, 동북아시아의 적석 무덤 cairn stone mound tomb, 유럽의 통로식 무덤 passage grave, 아프리카의 선돌 등 유라시아 전역의 다양한 거석 유형을 포괄적으로 분석합니다. 이는 우리가 고인돌과 적석총을 별개의 무덤 유형으로 분류해온 기존의 시각이 불완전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고인돌이 묘실의 형태를, 적석총이 상부 구조의 재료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적석총을 덮인 고인돌은 원래 하나의 완성된 건축물이었던 것입니다. 본 연구는 민족주의적 자생설을 배제하고 유라시아의 거석 문화가 고립된 현상이 아니라 하나의 이데올로기 패키지가 수천 년에 걸쳐 전파 diffusion되고 현지에서 변용 transformation되며 또 다른 기술과 융합 synthesis된 명백한 세계화 globalization의 산물임을 논증합니다. 확산의 촉매는 비씨 이천이백 년경의 사 점 이 카 비피 기후 변화 전 지구적 가뭄과 알타이 산맥에서 기원한 최첨단 청동기 기술이 불과 몇 세대 만에 핀란드에서 몽골까지 확산된 세이마투르비노 세이마투르비노 현상이었습니다. 기후변화로 기존 농경사회가 위기를 맞았을 때 기동성과 신기술 청동기로 무장한 스텝의 목축민들은 유라시아 전역으로 팽창했습니다. 이때 이들은 물리적인 청동기 기술과 함께 자신들의 엘리트 개인묘, 이데올로기를 하나의 묶음 패키지로 묶어 동쪽 끝 한반도 인근까지 전달했습니다. 홍산 문화에서 시작된 이 적석총 전통은 이후 고조선, 부여의 장례 문화로 이어졌으며 역사시대에 들어 고구려의 장군총과 백제의 서울 석촌동 고분군, 신라의 적석총으로 직접 계승되는 북방계 무덤 기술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한반도의 청동기 시대가 시작될 무렵 비씨 천오백 경, 이 돌을 쌓는 기술은 이미 한반도 북부와 남부로 전파되어 토착화되었습니다. 즉, 스텝에서 유입된 엘리트 경쟁 이데올로기가 이미 존재하던 동북아의 적석 기술 및 한반도의 풍부한 석재와 강화와 만나 한반도 고인돌이라는 독특한 형태로 폭발적으로 발현된 것입니다. 거석 이데올로기의 가장 극적인 변용은 라오스 시앵쿠앙 고원의 항아리 평원 Plain of Jars에서 발견됩니다. 철기 시대 비씨 오백 씨이 오백에 제작된 이 유적은 거대한 사암을 깎아 만든 수천 개의 돌항아리 stone vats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별 결과 이 돌항아리들은 무덤 자체가 아니라 시신을 임시로 처리한 뒤 뼈를 추려 다시 묻는 이 차 장 secondary burial 의례에 사용된 장례용 용기 funerary vessels였습니다. 긴 거석을 다루는 기술과 장례라는 목적이 결합했지만 무덤을 짓는 대신 항아리라는 독특한 형태로 변형된 것입니다. 이는 자극 전파 stimulus diffusion의 완벽한 사례로 핵심 아이디어가 전파되어 현지의 고유한 장례 관습과 만나 발생한 최종적인 지역적 변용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 거석 문화는 고립된 자생적 현상이 아니라 수천 년에 걸쳐 아이디어와 기술이 전파, 융합, 변용된 세계화의 산물임을 입증했습니다.